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 온난화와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사라지고 있는 도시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구 평균 기온이 상승하면서 극지방의 빙하가 녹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미 20세기 중반 이후 해수면은 약 20cm 상승했습니다. 이 추세가 계속되면 21세기 말까지 1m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도시들이 위험에 처할까요? 미국의 마이애미, 뉴욕, 그리고 아시아의 방콕이 대표적입니다. 이 도시들은 해안선이 낮아 침수의 위험이 매우 큽니다. 마이애미는 매년 심각한 홍수에 시달리고 있으며 방콕은 이미 수차례 물에 잠기는 경험을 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세계적으로도 수백 개 도시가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탄소 배출 감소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사용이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기후 변화에 경각심을 갖고 환경을 보호하는 행동에 나서야 합니다. 결국 우리의 선택이 미래의 도시와 삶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